아직도 성차별하는 회사가 있어요? 에이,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 당연히 우리 회사는 다르죠. 영미 씨! 영미 씨 어디 갔어?
아, 그 회의 들어갔는데요. 뭐 필요한 거 있어요?
영미 씨 오면 커피 한 잔만 부탁.
우리 회사는 성차별 같은 거 없어요. 남대리, 점심 안 먹고 뭐해?
네. 아,
아니, 무슨 남자가 그런 걸 바르냐?
아무것도 아닙니다.
남자가 돼갖고 목소리는 또 그게 뭐야? 에이그.
차장님,
응?
저 생리휴가 쓰려고요.
생리휴가? 그런 게 있었나? 뭐, 그래.
네.
저 부장님,
남대리, 무슨 일이야?
그 내일 연차 좀 쓸 수 있을까요? 그 내일 어린이집에서 학부모 상담이 있어서요.
뭐? 그거 와이프 보고 가라고 하면 안 되나?
아, 그 와이프도 회사에 일이 많아서요. 이번엔 제가 갈 차례라.
그럼 뭐 할 수 없지. 근데 학부모 상담은 보통 엄마들이 가는 거 아닌가?
남자라서 혹은 여자니까?
그런 말로 아직도 차별하세요?
성별이 다른 것이지.
해야 할 일이 다른 것은 아닙니다.